야야야, 야야, 이거 어느 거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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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가 올려라. 이거 난리 났습니다 또. 우와, 우와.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를? 한 시간만 버텨봅시다. 한 시간 버티면은 일단은 붕어 잡는 것도 좋지만 도저히 안 되겠으면 뒤로 물르겠습니다. 신사장님 한 시간만 참읍시다. 내가 이럴 줄 알았다. 그래, 이게 며칠 만에 보는 붕어냐. <laughs> 너 들어가라 여기. 자자자자자. 좀 더 전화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쩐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삽교 무천으로 들어왔기, 오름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삽교를 들어왔습니다. 야야야, 야야, 이거 어느 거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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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가 올려라. 이거 난리 났습니다. 또 제 데이터에는 요맘때 오름수이고 낮에 이제 입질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을 선택을 했는데 좀 적중을 한 것 같아요. 적중을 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우치 붕어가 이제 붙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여기 와서 모세의 기적을 봤기 때문에 아주 준비 단단히 하고 왔습니다. 데이터도 확실하게 잘 다시 한번 보고. 자, 오늘 아마 떼붕어를 또 만날 것 같습니다. 자, 쩐프로의 떼붕어 TV 시작하겠습니다. 으아! 와, 물이 너무 많이 빨리 분다. 어우! <laughs> 와, 미치겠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아우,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접어야겠다, 낚싯대를 몇 개. 글루텐 뭐 난리가 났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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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야야야! 날라온다, 날라와. 놓쳤어. 으아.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laughs> 야, 오나 니가 밤 12시까지 아마 엄청나게 잡아 나올 것 같다. 어우, 씨, 물 차오르는 거 봐. 밤에는 침수 되겠다, 이거 아마. 꿀인데. 우와, 우와. 안 되는데? <laughs> 야, 씨, 몸통 찔렀는데. 와, 씨. 몸통 찔르고 자빠져 있는데도 모르네. <laughs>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밤 10시까지 못 버티겠는데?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낚싯대가 좋은 거야, 그럼? <laughs> 오, 좋아. 축하드립니다.
우와,
좀만 버텨요. 우와. 우와.
우와, 야, 야, 너는 월척이다, 야. 기다렸다. 기다렸어. 너를 기다렸다. 어서 오세요. 으아야야야야. 오! 그렇지. 딱 걸렸다, 너는. <laughs> 아이고, 이쁘다. 자, 멋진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근래 들어와서 가장 멋있게 올렸다, 네가. 이야, 31입니다. 흐흐, 예. 이야, 슝, 들어가 있어라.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10시까지 부지런히 잡아내세요. 그런 것만 지금 잡은 것만 부지런히 나와주면 좋은데, 그냥. 누가 이렇게 많이, 갑자기 이렇게 불 줄 알았나? 근데 낮에 봤을 때는 물 속도가 그 정도는 아니었었는데, 한 10마리만 잡고 자자. 우와. 자, 낚시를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오름수위가 너무 오름수위입니다. 지금 좌대를 한 3번 뒤로 물렀는데 계속 그냥 침수 직전입니다. 이야, 다행히 10시부터 이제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10시에 또 배수한다 그러니까 그때 딱 욕심 내지 말고 접고 아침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밤 낚시가 좀 잘 안 되는 편인데 그래도 간간히 뜨문뜨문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앉아 있는데 10시에 배수 시작하니까 그때 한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지. 너 들어왔어. 그렇지. 끈다, 끈다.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그렇지. 끈다, 끈다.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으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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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쉽다. 1시간 반이 아쉽다. <laughs> 8시다, 8시. 9시까지는 안 되고. 오, 좋습니다. 우유. 자, 1시간 반 동안 부지런히 잡아보겠습니다. 아, 좋다. 멋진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또 끈다. 그렇지. 또 끌어. 그렇지. 그렇지. 맞네. <laughs> 오름수위. 아, 너는 뜰치 안 된다. 너도. 오, 아홉치네, 너도. 어? 8치냐, 9치냐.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안 돼. 아이, 가만히 있어라. 내일 놔줄게. 아침에 놔줄게. 아침에. 자, 확실하게 오름수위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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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정도 속도로만 나와라. 1시간 반 동안만. <laughs> <laughs>
7시간 있으니까 7, 8, 56cm 올라왔나?
오,
4시간, 아니 5시간 됐나? 아까 통화한 지?
5시간이?
5시간 됐구나. 뭐 40cm 올라왔잖아. 벌써.
우와. 우와. 와, 이제 꼼짝 못하네. 이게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좌대를 갖다 지금 세 번이나 뒤로 물렀는데 오름수위가 너무 무섭습니다, 이젠. 우와, 이야. 뭐야, 또 비가 오는 거야? 어, 비 오는데? 오이씨, 제대로 걸렸는데 난? <laughs> 이거 어떡하냐? 어우. 아우, 우와. 우와, 으아, 아우, 우와, 컸는데. 우와, 컸는데. 오, 야, 얘 두 번 다시 안 오겠다. 보셨죠? 보셨죠? <laughs> 이야, 좋아. 사이즈 어떻게 돼요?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8시 반, 9시, 1시간 반 남았다. 자, 낚시를 좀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오름수위가 너무 오름수위입니다. <laughs> 지금 좌대를 한 세 번 뒤로 물렀는데 계속 그냥 침수 직전입니다. 이야, 이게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좌대를 갖다 지금 세 번이나 뒤로 물렀는데 오름수위가 너무 무섭습니다, 이젠. 우와, 이야, 이거 어떡하면 좋지 이거. 모든 걸 다 잃어버리기 직전입니다. <laughs> 우와, 이야, 이야, 이거 어떡하면 좋았냐.
우와, 깔딱깔딱한다. 꼴딱꼴딱. 우와. 신사님 어때요? 거기도 꽉 찼어요? 물이 이렇게 불어날 줄은 몰랐습니다. 우와, 붕어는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다행히 10시부터 배수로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는데 무섭습니다. <laughs> 와, 이거. 와. 한 시간만 버텨봅시다. 한 시간 버티면은 물이 쫙 빠지니까 그때 움직여야 돼요. 지금은 뭐 뒤로 나가지도 못해. 그러니까 다 빠져버릴 것 같아 지금. 우와. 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와, 씨. 일단은 붕어 잡는 것도 좋지만 도저히 안 되겠으면 뒤로 물르겠습니다. 우와. 자, 신사장님 한 시간만 참읍시다. <laughs>
오. 아씨. 비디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